무언가를 선택하고 결정해야 할 때 가나안 정복 전쟁을 위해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심정을 생각해 봅니다. 가나안 족속보다 더 강력한 무기가 있어야 할 것 같고 특별한 전술이라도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주님은 무엇보다 강하고 담대하며 다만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하십니다. 병력을 점검하고 밤낮 없이 훈련하며 가나안 일곱 부족을 연구하고 그들을 감시해야 할 것 같은데 주님은 다만 당신의 음성에 귀 기울이라 하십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내가 할 최선이자 최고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임을 깨닫게 하옵소서. 내 계획과 내 방법은 십자가에 못 박고 주님이 가라 할 때 가고 멈추라 할 때 멈추게 하옵소서. 그리할 때 지금 당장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주님이 예비하신 길을 따라 걷게 될 것을 믿습니다. 그것이 날마다 내 안의 가나안을 정복하는 길임을 알게 하옵소서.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불확실성의 시대입니다. 무엇을 선택해야 할지 피로도가 높습니다. 하지만 주님 안에 거한다면 선택과 결정 그 자체는 중요하지 않음을 알게 하옵소서. 무슨 일이든 하나님을 기억하고 행하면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일이 되고 하나님 없이 행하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수밖에 없음을 깨닫기 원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떤 일을 하느냐가 아니라 그 일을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 선택의 결과를 다 알고 갈 수는 없겠지만 어떤 선택이든 하나님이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굳게 믿고 가는 그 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께 시선을 고정할 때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인다면 그것이 가장 좋은 응답임을 믿게 하옵소서. 주님은 우리 각자가 있을 자리를 정해 주셨습니다. 그 자리와 경계를 잘 지키는 것이 평안입니다. 내가 누구인지 하나님이 누구신지 잘 모르므로 늘 자리를 이탈하고 경계를 허뭅니다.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려 하고 나 아닌 다른 존재로 살고자 하니 평안이 없고 불안합니다. 인생의 불행이 거기서부터 비롯되는 것을 깨닫게 하옵소서. 평안의 본질은 하나님의 자리를 넘보지 않는 것임을 묵상합니다. 나도 모르게 앉아있던 하나님의 자리에서 내려오고 내 인생의 주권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떤 선택과 결정을 하든 평안하게 하옵소서. 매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감동에 민감하게 귀를 기울이고 복음이 주는 감동에 기뻐하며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가 무엇을 결정하기 이전에 지혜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접속하게 하옵소서. 불안하고 염려되고 걱정이 많을 때는 하나님께 플러그인 되어 있는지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두려워하기 때문에 늘 속고 당하며 억울해합니다. 그럼에도 구체적인 삶의 문제에서 분별이 너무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은 많은 배움과 경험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면서도 두려워하는 마음임을 깨닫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기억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진짜와 가짜를 구별하는 가장 분명한 기준을 갖게 하옵소서. 기도의 자리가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자리가 되고 말씀을 묵상하는 자리가 거룩을 향해 두 손을 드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 무엇보다도 내 영과 혼과 몸을 흠이 없도록 지키는 자리가 되게 하옵소서. 그러므로 언제든 어디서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옵소서. 날마다 쏟아지는 일에 가리지 않고 매달리다가 덜컥 제동이 걸리는 사건을 만났습니다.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사건 앞에서 당황스럽고 낙심이 됩니다. 주님의 응답이 지체되니 이런 내 사정을 주님이 아실까 하는 의심이 밀려듭니다. 그러나 주님은 저와 늘 함께 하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내 뜻대로 되지 않는 이 사건이 저를 살리는 사건이 될 줄 믿습니다. 주님의 응답이 지체될수록 성경으로 돌아가 가만히 묵상하며 세미한 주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지식을 어떻게 쓸 것인가, 사람을 어떻게 대할 것인가, 어떻게 결정할 것인가에 대한 대답을 먼저 성경 말씀에서 찾을 수 있게 하옵소서. 말씀이 오늘 저를 살리는 생명줄인 줄 믿습니다. 주님을 성경 속에서만 능력 있는 존재로 가두어 두지 않고 지금 이 순간 갈급한 내용을 적시는 생명수로 마시게 하옵소서. 분별을 어렵게 하는 사건들을 만날 때마다 언제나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빛 가운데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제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는 놀라운 특권을 가진 존재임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자녀의 작은 신음소리 하나도 놓치지 않고 사랑하는 자녀에게 좋은 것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빠, 아버지라 믿습니다. 아버지는 제가 바라는 그 어떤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준비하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당장 손에 쥐어지는 것이 없어도 낙심하지 않게 하옵소서. 문제를 아이가 고민하면 아이의 문제이고 아버지와 의논하면 아버지의 문제가 됩니다. 아이인 제가 혼자 걱정하고 두려워하는 대신 아버지께 기도로 의논하며 아버지와 함께 선택하고 결정하게 하옵소서. 어떤 결과라도 하나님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을 믿고 찬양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제가 알아야 할 모든 것들을 성경에 빠짐없이 기록해 두셨습니다. 그렇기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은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것임을 믿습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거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더 깊이 알아가게 하시고 주님과 친밀히 사귀게 하옵소서. 이것이 신앙의 목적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가 길을 잃거나 곁길로 들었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실패했을 때 어떻게 회복해야 하는지도 말씀을 통해 그 길을 찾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말씀이 내 삶의 유일한 기준이 되어 지혜롭고 겸손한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그럴 때 모든 문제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여 분명히 깨달을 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이 제게 주신 말씀에서 하나님의 답과 길을 찾도록 제 영의 눈을 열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